안녕하세요. 12월 12일 목요일 달려라 주식입니다. 자, 오늘 관심 종목들 지수를 먼저 보고 가야겠네요. 지수가 오늘 1% 상승입니다. 모양은 십자 도지 형태고요. 아침에 좀 빠졌었습니다. 오늘이 선물 옵션 동시에 만기일이었습니다. 그래갖고 오늘 사실 조정을 좀 예상했습니다. 이틀 연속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살짝 조정을 예상했었는데 아주 좋은 모양이죠. 이거를 너무 강하지도 않고 조정 대신에 약상승으로 이렇게 마감이 돼서 아주 좋은 모양입니다. 분봉으로 한번 보면 이렇게 한번 눌렸었죠. 이때까지 이게 눌린 시간이 1시까지 눌렸다가 거의 다 회복을 하고 올라왔습니다. 아마 내일도 요 정도 형태거나 살짝 조정이 나올 거라고 봅니다. 내일 금요일이기 때문에 주말 중에 아마 탄핵 문제가 결정이 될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탄핵이 결정됐다고 보고 있는데 투표는 통과할 거라고 보는데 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은 좀 약할 거고요. 그거 지나서 다음 주에는 좀 좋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관심 종목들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한글과 컴퓨터는 장중에 2.9%까지 올랐다가 보합으로 끝났고요. 요 정도 자리 매수 자리입니다. 말씀드렸었습니다. 제노코 1%대 1%대고요. AP위성도 한 1%대 상승이 나왔습니다. 뭐 요 정도 자리에서 요 밑으로 빠지면 11,000원까지 한 10% 정도 갭이 있습니다. 10% 정도. 근데 다른 종목들 요 며칠 새 오른 것보다는 좀 많이 안 오른 상태고요. 어쨌든 위성 관련주, 트럼프 관련주로 봐서 좋게 보고 있습니다. 어느 시점에 들어갈 거냐 하는 부분은 여러분들 분할 매수로 접근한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번 빠지면 여기 한번 이렇게 한번 세 번까지 매수하겠다 생각하시면 이 자리도 괜찮고요. 좀 기다렸다. 제일 사고 싶은 자리는 요 자리죠. 11,700원, 800원 자리. AP위성도 그렇고 제노코는 그거보다는 좀 덜 올랐습니다. 지금 10% 조금 오른 거니까 얘도 한 13,000원 요 자리 정도에서 사고 싶고 요거를 분할 매수로 접근한다 그러면 충분히 살만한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 하이젠 R&M도 거의 비슷합니다. 위에 종목들이랑 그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무서운 자리 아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디알텍 오늘 잘 버텨줬습니다. 이틀 연속 상승 나오고 아침에 좀 빠졌다가 종가 0%, 어제 0.43 살짝 올라서 끝난 형태입니다.
얘도 마찬가지 관점으로 똑같이 아까 위에 종목들이랑 마찬가지로 사고 싶은 자리는 2,200원입니다. 다시 안 올 것 같아서 그렇죠. 내일 만약에 2,200원 자리가 온다 그러면 매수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안 온다고 하면은 여기서 분할 매수로 대응한다 생각하면 바닥은 여기를 확실하게 다진 거거든요. 위에 종목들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SY는 여기서 지금 4,000원 선을 못 넘고 있습니다. 저는 3,600원 부분에 매수했는데요. 한 10% 정도 올라있는 상태죠. 요거 4,000원만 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우크라이나 재건주인데 트럼프가 계속 얘기 언급하고 있죠. 한 방 나오면, 종전 얘기 나오면 대상승 나옵니다. 그게 이번 달일지 다음 달일지. 뭐 자리 자체로도 이 자리에서 전에 먼저 여기 강력하게 지지했던 자리고 큰 상승 나왔던 자리가 이 자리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이기 때문에 한번 관점 가지고 접근하셔도 무섭지 않을 자리다 보시고요. 넥스트칩, 라이콤, 자율주행 관련주인데 라이콤은 오늘 조금 더 강했습니다. 제 예상보다는 라이콤이 강해서 오늘도 5%대 상승 나왔다가 약간 마이너스 뱉어내고 끝났고요. 여기서 세게 두 방 올라갔죠. 10%, 7% 이렇게 두 방 올라갔고요. 오늘 보합인데 밑에 꼬리 달린 음봉 형태고요. 넥스트 칩은 여기서 올라갔다가 오늘 다 뱉어내고 내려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얘를 추매했습니다. 오늘 좀 추매해서 지금 평단가가 넥스트 칩이 11,300원입니다. 11,340원. 제 평단가가 11,340원. 약간 빠져 있습니다. 한 방 나올 거라고 봅니다. 저는 뭐 어느 시점이냐 이렇게 뭐 그런 관점인지 차이지. 자율주행 분명히 테슬라, 일론 머스크하고 트럼프도 계속 강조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한 방은 분명히 나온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어차피 이 자리는 지금 굉장히 사기 괜찮은 자리라고 봅니다. 단기 대응하실 분은 여기 손절 라인 잡고 여기서 자르시면 되고요. 10,890원. 얼마 안 됩니다. 이거 한 몇 프로, 손절 라인 몇 프로 안 되니까 이런 자리 들어갔다가 손절 라인 무너지시고 자르면 나와셔도 되고요. 좀 길게 보실 분은 여기서 이 자리는 이렇게 보니까 높아 보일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도 여기서 다 이 자리 부분에서 상승이 나왔던 자리입니다. 여기서도 상승 여기서 나왔었죠. 이렇게 요 자리 부분이다 보시면 되고요. 토니모리, 예. 화장품주 계속 여러 방송에서 이제 돌릴 때가 됐다라고 얘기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모양상 21선도 돌파한 상태입니다. 이런 자리에서 크게 한 방 나올 수 있다. 저도 요거 이제 좀 슬슬 모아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자, 화장품 관련주 한번 쭉 불러드릴게요. 한번 이 종목 아니더라도 눈에 띄는 종목이 있으면 한번 매수 관점으로 보셔도 좋습니다. 토니모리, 청담글로벌. 자, 다 거의 똑같은 모양입니다. 청담글로벌, 콜마홀딩스. 예, 오늘 뉴스에 따라 나왔습니다. 미국에서 좋은 평가 받고 있다, 뭐 이런 뉴스 나왔었는데 오늘은 약했습니다. 모양은 다 비슷합니다. 마녀공장, 선진뷰티 사이언스. 여기까지 뭐 더 다른 종목들도 많이 있겠지만 제일 잘 움직이는 종목들이 저는 요거라고 보고, 요 중에서 엄청나게 빠져 있죠. 예. 쫄자리가 전혀 아닙니다. 빠져봐야 여기입니다. 예. 쫄자리가 아니니까 한번 관심 갖고 접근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내일하고 월요일은 영상을 못 올립니다. 제가 좀 출장을 가게 돼갖고 특별한 일이 있으면 커뮤니티로 공지를 말씀을 드리고요. 아마 내일은 그냥 약보합이고 월요일날 탄핵이 가결되고 나면 약간 상승하는 형태로 그렇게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물려있는 종목들 다 있으신데 어쨌든 그 종목들 금방 해결 안 됩니다. 저도 말씀드렸듯이 추가 자금 투입해서 지금 매매 다시 진행하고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방법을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